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원래 강남에 갈 뜻이 없었는데 친구를 따라가다 보니까 그가 가는 강남에 나도 가게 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친구를 좋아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또 친구가 가는 곳에 나도 가려고 하는 것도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내 친구가 어디를 가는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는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가는 곳에 내가 갈 수 있는지, 그가 하는 일을 내가 해도 되는지 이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은 죄를 지을 때 친구가 하기 때문에 따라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는 그 성격상 동지를 필요로 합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남편에게도 그 열매를 먹게 했습니다. 죄는 동지를 필요로 합니다. 함께 죄 지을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함께 죄를 지을 때는 그 죄가 죄처럼 느껴지지 않고 또 죄책감을 극복할 수도 있고 회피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담배를 나쁘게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 담배를 예로 들면 혼자서 담배를 배우는 사람은 아마 별로 없을 것이고 거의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친구들과 어울리다가 담배를 배웁니다. 담배뿐만이 아니고 많은 나쁜 습관들, 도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혼자 배우는 것이 아니고 함께 배웁니다. 혼자 할 때는 어려워요. 그러나 함께 하기 때문에 죄책감을 극복할 수도 있고 그저 남을 탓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친구가 하기 때문에 나도 따라했다. 이렇게. 그런데 이것이 그냥 애교로 봐줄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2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나치 독일의 전범들이 전범 재판을 받을 때 이들이 패전을 했기 때문에 재판을 받은 것이 아니고 반인륜적인 죄를 범했기 때문에 재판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졌기 때문에 벌을 받은 것이 아니고 전쟁에서 졌더라도 신사적으로 전쟁을 한 사람은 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쟁 중에 이들이 반인륜적인 죄를 저질렀어요. 점령국에 들어가서 수많은 양민들을 학살했어요.
600만 명의 유태인들을 체계적으로 죽였어요. 애들, 부녀자들 상관없이 다 데려다가 머리는 잘라서 그것으로 옷감을 만들고 또 지방을 짜내가지고 그것으로 비누를 만들고 그리고 이들을 방에 집어넣어가지고 독가스로 죽였다. 아주 그 독일 사람들의 전형적인 그 조직 능력을 사람을 죽이는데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유태인들뿐만이 아니고 정신박약인들, 집시 이런 사람들도 학살을 했습니다. 이제 전쟁이 끝나고 뉘른버그 재판에서 전범들이 다 똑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집에서는 남편이고 아버지일 텐데 어떻게 이렇게 악한 일을 할 수 있었느냐. 그런데 대다수의 전범들의 대답이 뭔지 아세요? 나는 국가의 명령을 순종한 것뿐이다. 그랬어요. 국가가 나에게 명령했기 때문에 나는 순종한 것뿐이다. 예? 군인으로서 순종한 것뿐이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인간의 모습이에요. 인간은 국가라든가 자기가 속한 조직이라든가 자기가 속한 친구들의 모임이라든가 이런 단체 뒤에 숨으면 자기 개인의 양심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단체의 이름으로 단체의 명분을 쫓아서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단체 뒤에 숨어서 자신의 개인적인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유명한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는 바로 그러한 사실을 도덕적인 인간과 부도덕한 사회라는 책에서 지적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의 학교 폭력이 바로 그런 식으로 자행이 되는 거예요. 학생들 개인이 폭력을 행하는 게 아니에요. 학생들 개인들은 순한 애들 많아요. 그러나 그들이 어떤 조직에 속하면, 친구들의 조직에 속하면 그것이 무슨 일진회가 될 수도 있고, 예? 친구들의 조직에 속하면 조직을 통해서 폭력을 행사하는. 그래서 조직 안에서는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충성하고, 그리고 자기의 조직에 소속되지 않는 아이들은 왕따를 시킨다. 그게 바로 학교 폭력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악에는 조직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도 인간의 단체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한꺼번에 심판하셨습니다. 물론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이 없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소돔과 고모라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악랄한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 평범한 사람들도 그 중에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의 죄, 그 도성의 죄, 그 조직의 죄, 그 공동체의 죄로부터 의도적으로 돌아서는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과 그의 가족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등져야 했습니다. 떠나야 했습니다. 소돔에 머물러 있다가는 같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돔을 피해야 했습니다. 의도적으로 자신을 구별시켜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지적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여기에서 순종치 아니한 자는 여리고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치실 때 라합만이 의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에 돌아섰어요. 하나님의 백성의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회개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말합니다. 메타노이아라는 말, 회개라는 말은 무엇을 뜻하냐면은 이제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기 때문에, 옛 소속, 옛 충성의 대상으로부터 돌아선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새로운 임금이 도래하고 새로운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옛날의 나의 충성, 나의 소속의 대상으로부터 돌아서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 적극적이고 그리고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 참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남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됩니다. 참된 회개를 하는 과정에 지금까지 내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들과 등져야 할 필요가 있을 수 있고, 지금까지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과 길을 달리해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할 수 없는 사람은 참된 회개를 할 수 없습니다. 죄와 불의가 저질러지는 것을 알면서도 침묵하는 사람은 거기에 동참하는 것과 마찬가지. 지금 내가 소속한 단체에서 불의를 행하고 있어요. 내가 직접 그것을 하는 것은 아니더라도 내가 그것을 알면서 침묵하고 있어요. 그건 그것을 허용하는 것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제 하나님이 그것을 심판하실 때 나도 함께 망하게 돼 있는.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독일의 양심인들이 회개한 것은 우리 국가가 불의를 행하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거기에 항의하지 않았다. 묵인했다. 그걸 회개했어. 또 최근에 요한 바오로 2세가 로마 카톨릭 교회의 잘못을 고백하면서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나치 독일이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침묵을 지킨 것은 죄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죄로부터 내 자신을 구별한다는 것은 그냥 내가 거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에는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참된 회개와 신앙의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은 그러므로 조롱을 받을 수도 있고 따돌림을 받을 수도 있고 심지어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밤중. 만약에 바리새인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사실을 그 동료 바리새인들이 알았더라면 니고데모는 찍혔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가고 싶은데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에서 찾아갈 수가 없었어요. 저녁에 밤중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런 식으로 믿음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교회를 핍박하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어떻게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생깁니까? 그러나 이제껏 같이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들이 바울이 돌아서니까 이제는 바울을 배반자로 생각하고 그를 죽이기 전까지는 먹지도 않겠다. 이렇게 각오를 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평생 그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은 일평생 나는 아무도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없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연예인이 되세요. 연예인이 되면 아마 가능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연예인들이 뭐 잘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뭔가 내가 소신을 가지고 믿음과 의의 길을 가려고 할 때는 분명히 그것을 반대하고 싫어하고 핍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안 생길 수가 없는 것이죠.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불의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죄와 불의로부터 내가 돌아서는 과정에서 불의에 동참했을 때는 절친한 친구였는데 내가 돌아서는 순간부터 이제는 원수가 되는 사람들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벤허라는 영화에 보면은 벤허가 원래 그 누굽니까? 로마의 그 장교가 돼서 돌아오는 그 사람하고 어릴 때의 친구예요. 영화를 기억 못하는 분들은 까마득할 겁니다. 그 영화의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원수에 대한 증오, 이 증오를 어떻게 사랑으로 용서하느냐, 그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이 벤허가 이 유태인의 귀족입니다. 그런데 그의 어렸을 때 친구인 그 로마 장교 이름이 뭡니까? 에? 뭐요? 아무튼 그가 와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자기 친구 벤허를 만나가지고 협조를 요청합니다. 이제 로마가 다스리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히브리인 중에서 로마의 지배를 저항하고 거기에 항거하는 자의 명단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벤허에게 너는 히브리 사람이니까 히브리인들 중에서 로마를 싫어하고 로마에 항거하는 지도자들을 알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그들의 이름을 나에게 전해달라. 이걸 요구를 하는. 이제 벤허가 그야말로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예요. 그러나 이제는 갈림길에서는 내가 내 친구의 요청을 들어주고 그와 계속 친구가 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바르다고 생각하는 것을 지킬 것이냐. 그러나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친구하고는 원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원수가 됩니다. 그랬더니 그 로마 장교가 앙갚음을 하기 위해서 누명을 뒤집어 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벤허를 노예선으로 보내고 그 누이와 어머니를 감옥에 수십 년을 가둬놔. 나중에는 그들이 문둥병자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벤허가 생존해서 돌아와서 자기 어머니와 누이를 찾고 그리고 이제 원수를 갚을 것이냐. 그 와중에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제 그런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친하더라도 결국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친구와 원수가 될 수밖에 없는. 이건 뭐 누가 그걸 원하겠습니까? 그러나 이 경우에는 불가피하더라.
물론 이건 이제 영화가 그걸 그렇게 극단적으로 몰아간 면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세상에는 그건 지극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누가 나의 참된 친구냐 하는 것이 불분명할 때가 있어요. 누가 정말 나의 친구냐? 예? 왜 친구 따라서 강남을 갈 것이냐? 아니면 내 신념을 지킬 것이냐? 그래서 그 찬송가 가사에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온 세상이 나를 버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건 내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고 나는 바른 길로 가고 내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온 세상이 나를 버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예? 여러분, 온 세상의 친구가 되려는 사람은 예수님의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 온 세상의 친구가 되려는 사람은 불의와 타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불의와 죄를 묵과해 줄 수밖에 없어요. 때로는 거기에 동참해 줘야 돼. 그게 세상이에요. 그리고 솔직하게 인정해요. 이건 주님이 그걸 명령하시는 게 아니, 주님이 둘 중에 하나 너 선택하라, 이게 요청하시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이 그걸 요구하는, 이 세상, 너희는 우리 편이냐 아니냐, 그걸 정하라고 세상이 요구를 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죄는 동지를 요구하기 때문에. 혼자 죄인이라고 하지 말라. 너도 같이 죄 져놓고 왜 너만 의로운 척 하느냐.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1절을 보면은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무엇이 있다? 예? 아셔야지. 복이 있다. 따라해보세요. 복이 있다. 예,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랬어요. 반대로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있다? 화가 있다.
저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그렇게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의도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욕을 먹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은 이러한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심판하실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말은 영생을 얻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멸망시킬 날이 와요. 그때 함께 멸망하는 자가 있어요. 세상에 속한 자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함께 멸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회개, 믿음. 믿음이 바로 이런 것이다. 믿음이 없이는 멸망할 도성으로부터, 멸망할 문화로부터, 멸망할 세상의 조류로부터 돌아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